안녕하세요. 오늘의 목회 칼럼은 모르면 쓸데없는 헛고생만 하죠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좀 오래전 강력 본드를 사용하다 그만 손가락에 붙었, 묻었습니다. 비누로 아무리 문질러도 손가락에 달라붙은 본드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세제를 사용해 수세미로 문질러 보지만 잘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얼마 동안 문질렀더니 피부가 벗겨져 피가 났습니다. 더 이상 아파서 그만두었습니다. 손은 얼마간 씻을 수 없었고 며칠 지나서야 안 사실이지만 라이터 기름을 발라놓은 후 몇 분만 있으면, 에, 있으면 깨끗하게 떨어진다는 것을 에, 몰라 나 혼자 개고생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비단 이 일뿐만 아니라 매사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오래전 외국 선교사들이 시골 장터를 다니며 전도하던 시절 해 떨어질 무렵 무거운, 에, 무거운 것을 머리에 이고 힘들어하는 할머니를 보았습니다. 선교사는 하도 딱해 차를 세우고 할머니를 태웠습니다. 할머니는 고맙다며 차에 올라탔는데도 무거운 짐을 여전히 머리에 이고 있었습니다. 선교사는 할머니 머리에 짐을 내려놓으세요 라고 했더니 할머니가, 할머니가 하는 말, 내가 차를 탄, 타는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어떻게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어? 코 큰 양반이라며 내릴 때까지 머리에 인 짐을 내리지 않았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지금이면 다 알 수 있는 이치를 할머니는 모르셨기 때문에 몽 공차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머리에 인 짐은 무거웠을 것입니다. 모든 이치가 모르면 고생하게 됩니다. 대구제일교회에서 삼십사 년간 사역하셨던 이상근 목사의 유명한 일화가 있, 에, 있는데 그는 신학박사요 목회자로 내 몸에 가시라는 제하의 글을 보면 모르면 수년 큰 고생을 당하, 에, 당한다는 사실을 실감케 합니다. 청소년 시절 십오 세, 십오, 육 세 때 산에서 기도하던 중 발에 큰 아픔이 생겨, 어, 여러 해 잘 걷지 못하고 병상에 지낼 때가 많았는데 십구 세 때 어느 정도 치료됐으나 일, 이 년마다 병이 도저 이십여 리 이상을 걷지 못했습니다. 이 고질적 발병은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부터 크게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아파 걸을 수 없어 동산병원장, 에, 병원장을 끝내고, 어, 경주 동산병원장으로 계시는 박영관 장로께 전화를 걸어 물었더니 골수염 같으니 빨리 병원에 오라고, 어, 해서 갔더니 곧 골수염이라는, 에, 이라며 빨리 수술하지 않으면 더 큰 탈이 날 수 있다며 수술을 했는데 놀랍게도 부골 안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머리털 정도의 가는 철사가 뼈 사이에 붙어 있었습니다. 철사를 분비물이 감싸, 감싸 부골이 되었고 그것 때문에 이 목사는 육십여 년을 고통 속에 지내야 했습니다. 그 아픔 때문에 먼 길을 아예 생각조차 못했는데 조금만 먼 길을 걸었다면 며칠을, 에, 며칠은 발이 부어오르고 심한 통증, 통증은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A 목사님은 그 고통 때문에 기도했고 성경을 읽을 수 있었고 주해서를 쓸 수 있었다고 자기했지만 어찌 보면 그 고통은 부질없는 것이었습니다. 즉 당하지 않아도 될 고통을 당한 것입니다. 인생의 여정이 당하지 않아도 될 고통을 잘 알지 못해 당한 것이라면 참 무모한 일이죠. 그러니 이런 일이, 예, 그런, 그런데 이런 일이 허다하니 어쩌죠? 아, 잘 알면, 예, 좋지만 모르면 헛고생만 하게 되는 것이죠. 안녕히 계십시오.